자, 지난주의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지난주에 십이 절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함께 봤는데요. 아, 이 지난주의 제목은 세상 앞에선 그리스도인, 그죠? 그리고 오늘 제목은 세상 권세 앞에선 그리스도인이에요. 자, 지난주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교회 밖 세상에서 어떻게 살까, 이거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그러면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저주하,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게 바울이 말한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이십일 절이라고 했는데 이십일 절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할렐루야. 왜냐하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이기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어떻게 선이 악을 이길 수가 있는가? 그 이유가 십구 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십구 절에 보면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나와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믿을 때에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것이고, 그래서 십이 장 마지막 부분은 다 이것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가운데 어떤 방법으로 살 건지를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런 질문이 계속 드는 거죠. 아, 이렇게 살면 악한 사람만 어? 이익을 얻고 나는 맨날 손해만 봐야 되나? 그게 아닌 거죠. 이십 절 하반부에 이 표현이 나와요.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 위에 쌓아 놓으리라. 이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우리를 원수들이 보고 회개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부끄러움을 느끼고, 아, 저 사람은 나랑 뭔가 다르구나. 그래서 자기를 돌이켜보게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의 뜻은 뭐냐면, 그렇지 않을 때는 원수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진노의 숯불을 자기 머리 위에 쌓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죠. 말씀 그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승리의 방법으로 살아. 우리 삶 전체에 여호와 니시, 할렐루야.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 간증되어지는, 승리의 하나님이 간증되어지는 저 여러분이 되자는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제 보시면서 세상 권세 앞에 선 그리스도인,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작가인 조지 오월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어, 이 책이 천구백사십오 년쯤에 출간된 책인데요. 제목이 동물농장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 존스라는 사람이 농장 주인입니다. 어, 이 농장의 주인인데 그 농장에 늙은 돼지가 한 마리 있었어요. 이름이 메이저입니다. 이 돼지 메이저가 어느 날 평소에 농장에서 홀대받는다고 생각한 그 동물들을 다 모아요. 그리고 반란을 일으키라 라고 사주를 합니다. 그래서 이 동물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농장 주인 존스와 관리인들, 다 사람들이었거든요. 다 쫓아냅니다. 그리고 쫓아내고 나서 자기 주인을 다 쫓아낸 이 동물들이 스스로 농장을 경영하기를 시작해요. 농장의 이름도 동물농장이라고 바꾸고 비교적 지능이 발달한 그 돼지들을 리더로 세워가지고 다른 동물들의 교육을 맡기고 그 동물들이 농장을 경영하기 위하여 회의도 막 같이 하고 또 글을 모르는 동물들에게는 글도 막 알려주면서 평등한 동물 사회를 만들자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의 농장을 경영해 나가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에 농장의 리더를 맡고 교육을 맡았던 돼지들 사이에 권력투쟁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 나폴레옹이라는 돼지가 농장의 모든 권력을 다 잡죠. 그리고 아주 포악한 사냥개 아홉 마리를 앞세워서 농장의 모든 권력을 차지합니다. 네, 다 줘보세요, 여러분. 몇 명 안 돼서 다 제가 보고 있어요, 여러분. 다 줘보세요. 자, 사냥개 아홉 마리를 앞세워가지고 권력을 다 차지해요. 그리고 불평하거나 자기에게 항의하는 동물을 막 첩자로 몰아가지고 숙청을 해요. 그리고 동물들이 딴 생각을 못하도록 힘든 일을 막 시키고요. 식량 배금도 다 줄여버려요. 그 후에 이 권력을 잡은 돼지 나폴레옹이 다른 동물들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인간보다 더 사치스러운 생활을 합니다. 혼자서 호의호식하는 거야. 술을 마시고 침대에서 자고 인간처럼 옷을 걸쳐 입고 다른 동물들에게는 자기 그 자녀들을 위한 그 교실, 집을 또 막 짓게까지 하면서 그렇게 모든 것을 누리고 살아요. 하지만 농장의 다른 동물들은 인간이 주인일 때보다 훨씬 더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에 영국의 작가 오스 오웰이 출간한 소설 동물농장의 내용이에요.
이 내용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당시에 소련의 공산 정권을 비유해서 풍자한 소설입니다. 소설에 나오는 돼지 나폴레옹은 그 당시에 소련의 지도자였던 스탈린을 비유한 것이고, 동물 농장 그 나라 자체는 소련을 비유한 것이죠. 이 소설이 발간과 동시에 인기를 끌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읽으면서 공산주의가 어떤 건가, 권력이 부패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것들을 사람들에게 생각하고 알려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 책이 출간된 지 팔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지구상의 어떤 나라는 동물 농장과 같은 그런 일들이 그 나라 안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권력자들이 독재를 하면서 국민을 도구로 사용해서 자신의 배만 채우는 일들이 아직도 지구상의 많은 나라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세상 권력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권세 아래서 살아갈 때에 그 권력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줘요. 자, 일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한번 손으로 짚어보시고 읽어봅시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할렐루야. 여기서 있는 각 사람 위의 권세는 이거지요. 대통령, 총리, 왕, 그런 세상의 위정자들을 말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이 되었지만 이 땅에서 살 때는 세상 나라에 속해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럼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 권력 앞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얘기를 하면서 첫 번째 이야기가 이겁니다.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그럼 왜 복종해야 되는가? 복종해야 하는 이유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왜냐하면 모든 세상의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요. 이것을 전제로 이 절이 있는데요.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이 절 시작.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려 함이니라. 여기서 심판을 자취한다는 것은 심판을 자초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권세자의 말을 거역하는 걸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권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그 권력자의 말은 하나님의 말과 같고 그 권력을 거스르면 안 된다. 그럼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 대상이 히틀러라면, 북한 치하에 지금 김정은 밑에 있다면 교회를 핍박하고 죽이는 어떤 공산, 공산주의 정권 아니면 이슬람 문화권의 독재자가 그렇게 얘기했다면 그래도 순종해야 되는가? 여러분, 그래서요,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을 누가 제일 좋아하는지 아세요? 독재자들이 제일 좋아합니다. 실제로 역사 안에서 보면 독재자들이 부정과 부패에 항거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성경 구절을 들이밀면서 자신에게 복종하도록 강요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와 반대로 독재 정권에 대항하든지 부패에 대항하던 뭐 청년들이요, 이 말씀을 읽고 실망해서 교회를 떠난 일도 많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 놓고 보면 부패한 독재 권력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권력을 주셨으니 그 지도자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기도 하고, 어떤 성경의 학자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로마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누군가가 이거를 삽입해 넣었다는 거예요. 원래 성경에 있는 말씀이 아닌데, 그러니까 바울이 쓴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이 이걸 갖다 붙여서 성경에 넣었다는 거죠. 왜 그런 주장을 하냐면 십이 장이 끝난 다음하고 십삼 장 팔 절으로 이렇게 성경이 이어질 때 더 내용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장은 아마 어떤 독재자들이 이거를 성경에 삽입했을 거야. 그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이 말이 맞는 말일까? 이해하기 어렵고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성경을 빼고 놓고 그 권위를 무시하고 이런 게 말씀에 대한 올바른 태도일까? 여러분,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붙여놨느니 뭐 각색을 했다느니 그렇게 주장하는 건 성경을 모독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뜻은 무엇일까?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말씀이 무턱대고 세상의 권력에 순종하라는 말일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이 나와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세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보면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그러죠. 나의 신상에 절하라. 우상숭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권력이 한 말이니 순종했어야 되나? 아닌 거죠. 느부갓네살은 또 그 명령을 하면서 내 신상에 절하지 않을 때는 풀무불, 빨갛게 달군 솥단지에 넣어서 태워 죽이겠다라고 협박까지.
그럼에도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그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풀무불에 들어가. 여러분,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바알 신을 섬기라는 바알 그 신을 섬기라는 아합 왕의 명령이 있었는데 거기에 명령에 따르지 않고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의 선지자들과 싸워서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을 증명한단 말이에요. 예레미야는 어떻습니까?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끝까지 바벨론과 싸우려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항복하라는 것이라고 끝까지 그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은 일제시대에 교회에 신사참배를 하라고 했을 때 끝까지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순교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을 보게 되면 오늘 말씀이 세상의 모든 권세들에게 다 순종해라 이 말씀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 보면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말만 하지 않아요. 일 절과 이 절에서 이 말씀을 하고요, 삼 절과 사 절에는 국가의 기능을 설명합니다. 삼 절과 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삼 절 사 절 시작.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아멘. 이 구절에 보면 먼저 국가의 기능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선을 행한 자를 칭찬하고 악을 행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권세자에게 주신 그 칼로 보응, 심판하는 것. 이게 국가의 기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국가의 기능은 복잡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게 모든 국가의 기본이 되는 것인데 국가의 기능은 그런 거예요. 심플하고 헷갈리지 않고 단순하고 간단해요. 그럼 권세자는 누군가? 그렇게 얘기하죠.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능, 선한 자를 칭찬하고 악한 자에게 벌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이 권세를 주어서 세운 자가 누구냐? 권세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장 사 절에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너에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이게 하나님이 세운 그 권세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치자들, 권력을 가진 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통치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선을 베푸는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국가들의 기본 원리가 되는 원칙은 이거란 말이에요. 자, 간단해요. 선한 자에게는 상을 주는 거예요. 국가에서. 악한 자는 벌하는 거예요. 국가에서. 그럼 권력들 뭘 하나? 하나님이 주신 권력으로 그 일을 담당하는 것. 그래서 선한 자들에게 선한 권력이 되어 그들을 섬겨주는 게 세상 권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 절 사 절을 보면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면서 반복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 선과 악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이런 기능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선이 무엇이고 악이 무엇인지를 잘 정립하고 이것을 구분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과 악의 기준이 뭘까? 선과 악의 기준이. 창세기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뱀이 여자를 유혹할 때 했던 말인데요. 뱀이 여자에게 말합니다. 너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말해요. 이걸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질 거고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께서 아심이니라. 그래서 있잖아, 하나님이 선악과 못 먹게 한 거야. 여러분, 사단이 여자를 유혹할 때 무슨 말 했는지 잘 보세요. 하나님같이 된다는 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선악을 아는 거라고 얘기한다. 하나님같이 되는 게. 자, 이 구절에서 잘 보세요. 그러면 원래부터 선악을 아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선악의 구분은요, 기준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선악을 안다는 게 뭔가? 이사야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인간이 선악을 알게 되고 인간 세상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해 줘요. 보이시는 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이 선악을 알게 됐다라는 건 뭐냐? 인간 스스로가 선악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기준이 되는 거예요. 원래 이 선악의 기준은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 어떤 일을 했냐? 나 스스로가 선악의 기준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인간 스스로가 선악의 기준이 되면 행복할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사야서 오 장 이십 절이 말하는 거예요. 악을 선하다 그래요. 선한 건 악하다 그래요. 어둠인데 빛이라 그러고 빛을 어둠이라 그러고 쓴 것을 달다 그러고. 그래서 여러분, 인간 사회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고도 아니 내 기준에선 이거 잘못 아닌데 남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이게 왜 잘못이야 말하는 거예요. 내 기준으로는 이거 잘못 아니라는 겁니다. 동성애자들이 말하는 거야. 동성애자들이. 이 진정한 사랑이야. 왜 그렇습니까? 선악의 기준이 인간이 돼서 그러는 거야. 자기가 기준이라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이 혼란해지고 악이 판치는데 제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 그대로 이게 정치 시스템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법으로 악한 것을 보장해 줍니다. 법으로 악한 것을 선하다 하기 시작해요. 차별금지법이 대표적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시스템 안에서 독재자가 나오는 거예요. 이들은 이미 죄의 달콤함으로 백성의 마음을 훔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독재자들이 마음대로 권력을 휘둘러도 그 나라 국민은요, 눈치채지 못해요. 아, 이거 이상한데? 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미 늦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수많은 법과 제도로 자신들을 위한 성을 쌓은 이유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성을 만들어 놓고 나면 독재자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 법이, 제도가 그 사람을 위한 건데. 그렇게 되면요, 그들은 권력을 사용하는데 꺼리낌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대표적으로 하는 모습이 이거예요. 우리 편이 하면 다 잘한 거예요. 우리 편이 하면 어떤 잘못도 다 눈 감아줘요. 다른 편이 하면 잘한 것도 잘못한 거고 잘못한 것은 더 부각시켜서 죽입니다. 이런 일들이요, 처음에는 정치인들, 정적들에게만 국한이 되다가 나중에는 점차 국민들에게까지도 확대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독재가 시작되고요, 정부가 선과 악을 바꿔서 하나님의 뜻을 반대하기 시작하면 뭔가 악한 일들이 그 나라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정부가 꺼리낌 없이 이런 일을 하게 되면 그 나라 백성이 말할 수 없이 불쌍해집니다. 역사 안에서 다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아까 처음 설교 시작할 때 동물농장은요, 정말로 소련에서 일어났던 일을 풍자한 거란 말이에요. 러시아에서 민중 봉기가 일어나죠. 니콜라스 이 세가 추방당하고 쫓겨나고 소비에트 공화국 소련이 이제 생기게 나죠. 그러고 나서 스탈린이 정권을 잡습니다.
공산주의 이념을 실천하면 뭘 했습니까? 종교는 아편이라 그러면서 반종교 정책을 실시합니다. 이러한 소련의 이념에 따라 종교를 탄압하고요, 종교 지도자를 박해하고 종교시설을 다 파괴하고 국가적으로 무신론을 장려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반대되는 사람을 숙청하고 죽이고 사람들을 노동교화소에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을 다 이주시켰어요. 왜 그랬습니까? 그들이 믿는 공산주의가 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기준에 따라서 꺼리낌 없이 자기의 권력을 사용한 거예요. 그 시절 소련이 어땠는가? 소련의 기록 보관소의 기록을, 그 데이터를 기본으로 추산한 결과 천구백삼십 년대 대숙청 기간에 수백만의 사람이 죽었어요. 스탈린 통치 기간 그때에 천구백삼십이 년, 삼십삼 년 이 사이에 소련의 대기근이 일어나서요. 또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요. 스탈린 기간에 있었던 이 차 대전 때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또 죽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스탈린 통치 기간에 소련에서 죽은 사람을 다 합치면, 물론 학자들마다 이견이 있긴 하지만 적게는 이천만, 많게는 오천만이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탈린이 몇 년 통치한 줄 아세요? 이십구 년 통치했어요. 이십구 년 만에 우리나라 인구가 사라진 거예요. 그 통치 안에서. 이것이 선과 악의, 악의 기준을 스스로 잡고 자기 스스로 정하고 그걸 통하여 다스리던 독재자들, 그들 나라 가운데 있었던 일의 실상입니다. 히틀러가 그랬고요. 김정일 이후에, 김일성 이후에 북한이 그러하고 있고, 중국이 그런 길을 가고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안전하지 않고 수많은 나라들이 이런 길을 가고 있어요. 이런 자들은 다 자기가 권력을 잡고 자기가 선이라는 기준, 만든 그 기준으로 나라를 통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믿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선이 뭔지를 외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 이 나라가 하나님 정하신 선을 기준으로 운영되도록 우리가 외쳐야 되는 거예요. 수많은 신앙의 선배, 선지자들, 아까 말한 사람들이 다 그런 일들을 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정말 목숨 걸어야 이 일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목숨 걸지 않고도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제도가 보장되어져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선거예요, 선거. 그래서 우리는 선거를 잘해야 돼요. 기독교인들이 선거하는 날 빨간 날이라고 선거 안 하고 놀러 간다? 이거 창피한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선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좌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떠한 유권자가, 그 우리가 유권자가 되어서 어떠한 후보가 성경적 가치로 정책을 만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정치를 하고 있나 그걸 살펴봐야 돼요. 그런 사람 뽑아야 되거든요. 어떻게 이런 사람을 뽑을 수 있냐면 요즘은 인터넷 보면 다 나와요. 그 사람들이 어떤 활동을 했고 어떤 법안에 사인했는지 다 알 수 있어요. 인터넷 사용하기 힘든 분들은요, 선거철에 오는 후보의 그 정책집만 자세히 읽어봐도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자기의 선으로 사는 사람을 뽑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국가의 큰 가치를 그 법을 만들고 그것이 행정이 되어 나라가 운영되도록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런 국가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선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선은 이겁니다라고 외치면 그 외침은 공허한 외침이 돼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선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칠 절에 말합니다. 칠 절 한번 읽어봅시다. 칠 절. 자, 칠 절 시작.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국가 안에서 여러분 의무를 다하라는 거예요. 우린 교통질서도 잘 지켜야 되죠. 세금도 속이지 말고 잘 내야 돼요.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이 정하신 선이 기준이 된 정부에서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독재자들이 다스리는 나라 안에서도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는 데서도 동일해요. 그래서 지도자가 타락해도 교회만 정신 차리고 그리스도인만 정신 차리면 그 나라는 아직 희망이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마저도 타락하기 시작하면 그 나라는 희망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 권세 앞에서 살아갑니다. 그럴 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선이 나의 선이 되고 그 선을 실천하며 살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이 중심이 된 사람이 누군가 봐서 그 사람을 선거로 뽑고, 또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 사람에게 하나님의 선이 기준이 되어 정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나라를 운영할 수 있도록 우리가 협조하고 살아가야 우리나라가 하나님 기뻐하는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그런 사람이 뽑혀서 어떻게 하나? 사 절에 말하자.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자 아래서 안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아까 설교를 처음 시작할 때 이 구절을 독재자들이 제일 좋아한다고 했는데 아니에요. 독재자들이 두려워야 할 말씀이에요. 왠 줄 아세요? 권세는 하나님에게 줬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뜻대로 통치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그걸 걷어갈 수 있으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러니까 독재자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 두려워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선을 베푸지 못하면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력이라도 걷어가시겠구나. 그걸 알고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이 세상 권세 앞에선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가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 우리가 하나님이 선 주신 선을 중심으로 판단하고 기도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우리나라 세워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잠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